2002년 6월 국내 최초 공동주택 리모델링 사업, 2002년 8월 국내 최초 세대 통합형 리모델링 사업, 2004년 7월 국내 최초 지하 공용부 용도 변경 리모델링 사업. 대한민국 최초의 건설회사이자 아파트 리모델링의 강자인 DL이앤씨의 기록들입니다. 이번에도 새로운 기록을 만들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국내 최초 수직 증축 건설 신기술 인증입니다. 오래된 아파트는 그동안 안전성 문제로 인해 수평 또는 별동 증축 위주의 리모델링을 해왔는데요. 이번에 DL이앤씨는 PT 하중전이 공법이라는 수직 증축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해당 기술은 리모델링의 구조 안전성을 한층 높이기 위한 기술로서 post-tension을 이용하여 하중을 원하는 위치로 전이시켜 힘을 많이 받을 것으로 예상되는 기존 말뚝의 하중을 주변 말뚝으로 안전하게 나누어 부담하게 합니다. 세계 최고 구조설계 전문기업의 엄격한 검증을 통해 글로벌 구조설계 기준 적합성을 확보했고 한국 콘크리트 학회 국토교통부로부터 우수하고 안전한 기술로 공식적으로 인증받았습니다. 이제는 DL이앤씨의 독보적인 기술 덕분에 수직 증축 리모델링 사례가 더 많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다면 DL이앤씨의 수직 증축 기술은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을까요? 첫째, 인증된 안전성으로 사업을 빠르게 추진할 수 있습니다. 전국 90% 이상을 차지하는 벽식 구조 아파트라면 DL이앤씨의 수직 증축 기술을 적용할 수 있는데요. 안전성을 인증받았기 때문에 건축 심의 기간이 단축되어 공사를 빠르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둘째, 기존 공법을 대체하여 공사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DL이앤씨의 수직 증축 기술은 기존 기초 바닥에 말뚝을 추가하지 않아도 되는데요. 기존 공법보다 공사가 훨씬 용이하고 자재 비용, 장비 비용 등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셋째, 동간격을 유지하여 쾌적한 단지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단지 지상 면적이 많이 줄어들 수 있는 수평 증축과 다르게 수직 증축은 외부 공간을 최대한 넓게 활용할 수 있어요. 넓은 동간격도 유지할 수 있어 조망권과 프라이버시 확보까지 가능합니다. 이러한 장점들이라면 우리 주변에 키가 커진 아파트들이 점점 많아지겠죠? 한계를 성공으로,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어가는 DL이앤씨. 신뢰성과 안전성이 검증된 기술을 바탕으로 최고의 주거 공간을 만들겠습니다.